자, 오늘은 저번에 예고 드렸던 대로 자동사냥 스킬 세팅 하는 법에 대해서 공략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사냥덱 세팅법에 대해서는 이전에 올렸던 공략 스킬 역할과 관련해서 덱을 짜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스킬 역할이라고 한다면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딜러, 버프와 debuffer, 마지막으로 util, 이렇게 세 가지 조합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제가 앞으로 얘기할 스킬들은 요 역할에 빗대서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잘 기억하고 따라와 주시면 합니다. 첫 번째로 빙결덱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빙결덱. 빙결덱이라 하면 어떠한 덱이냐? 기본적으로 아이스노바의 효과를 사용하는 스킬 덱이에요. 아이스노바의 설명을 보시자면은 등록 패시브 쪽에 빙결 상태의 적을 죽일 때마다 모든 스킬의 재사용 시간을 0.5초 감소시킵니다. 이 효과로 몹들을 얼리고 잡아서 프리셋에 있는 스킬들을 쿨 타임을 줄여서 자주 사용하는 방식으로 사냥을 하는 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빙결 덱의 장점은 사냥 세팅이 상당히 쉬운 축에 속해요. 또 사냥 세팅이 쉽다 보니까 사냥 효율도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냥에 좀 집중하시는 분들에게 보통 추천드리는 덱이 되겠고요. 단점으로는 컨텐츠가 좀 어려워요. 컨텐츠를 좀 많이 즐기고 싶은 분들한테는 좀 아쉬운 덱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빙결덱이라 한다면 주요 스킬들로 무엇이 있느냐? 빙결덱에 사용되는 대표 딜러로서는 블리자드가 사용이 됩니다. 블리자드 효과에 10% 확률로 1.2초 빙결시킵니다. 랑 또 등록 패시브로 빙결 상태의 적을 죽이면은 대기시간이 1초 감소합니다. 아까 아이스노바 스킬 효과랑 겹쳐서 보시면은 이게 시너지가 맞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빙결 덱에 제일 어울리는 딜러로서 블리자드가 사용이 되고 있고요. 버프와 디버프로는 보통 파멸의 룬, 정화의 불, 해신의 창 이렇게 세 가지 스킬들이 많이 애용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그렇게 빙결을 유지시켜줄 만한 스킬이 많이 없기 때문에 빙결을 보조해줄 스킬을 포함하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스킬로 Frozen Break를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Frozen Break가 없다면은 Glacial Burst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 외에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스킬로는 물의 은총, Ice Tornado, 징벌의 빛, Dark Moon, 그리고 아이스 오브, 이 다섯 가지 스킬 정도를 대체 스킬들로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mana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물의 은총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물의 은총이 없다 하시면은 칠링 아머, 빙결 효과도 있다 보니까 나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초반에 어떤 세팅이 제일 빙결덱에 어울리느냐?
자, 일단 메인 딜러 블리자드는 꼭 들어가야겠죠. 블리자드랑 아까 추천드렸던 세 가지 버프와 디버프, 해신의 창, 정화의 불, 그리고 파멸의 룬, 그리고 나서 빙결 보조로 프로즌 브레이크, 마지막으로 우리의 빙결덱 코어 스킬 아이스노바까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면은 괜찮은 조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요거는 초반 기준이고요. 이 다음으로는 블리자드가 5각이 되면서부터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블리자드가 5각이 되면은 쿨 타임이 줄어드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블리자드의 유지력이 상당히 높아져요. 그래서 굳이 빙결용 스킬을 넣어서면서까지 스킬을 돌릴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보통 후반에는 프로즌 브레이크가 빠지고요. 이 자리에 징벌의 빛이 보통 들어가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요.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징벌의 빛은 룬의 차이가 좀 커요. 룬의 지속시간 증가 효과가 붙어있는 게 아니라면은 다른 스킬이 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 다음에 또 추가될 수 있는 스킬이 무엇이 있느냐? 빙덱이 컨텐츠가 좀 약하다 보니까 중간쯤부터 컨텐츠를 위해서 키우는 스킬이 하나 있습니다. 보통 피닉스를 블리자드, 해신의 창 이렇게 키운 다음에 바로 피닉스 포스를 키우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피닉스 포스를 잠시 정화의 불 자리에 넣어서 서브 딜러랑 같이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다시 후반으로 가면은 정화의 불이 좀 더 사용이 되겠지만 피닉스 포스를 먼저 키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닉스 포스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후반에 라그나로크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다만 라그나로크가 사용될 수 있는 컨텐츠가 매우 적어요. 그래서 라그나로크의 각성 우선순위가 떨어지다 보니까 초반에는 잘 못 키우고 있다가 후반에 좀 사냥용 스킬을 맞춰보고 싶다 했을 때 라그나로크 룬을 맞추고 또 각성도 하고 보석도 챙겨주면은 보조 겸 서브 딜러로 사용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징벌 자리에 라그나로크를 넣어서 완성시켜 주시면은 극 후반 빙결 때까지 맞춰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지 부분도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빙결덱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반지 중 하나가 선택돼요. 첫 번째로는 정제된 마력의 반지, 두 번째로는 스산한 냉기의 반지. 후반 갈수록 정제된 마력의 반지를 사용하는 빈도수가 좀 더 높아집니다. 네, 이렇게까지가 빙결덱이었고요. 다음은 평타덱을 한번 넘어가 봅시다.